안녕하세요. 비제이 리니예요. 오늘 만나볼 실험은 바람을 넣어 로켓을 날릴 수 있는 에어로켓. 그럼 시작해볼까요? 구성품으로는 투명 플라스틱 관, 노란색 로켓 발사대, 스티커, 공기 호스, 로켓 머리, 연결부, 별도의 준비물로 페트병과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먼저 투명 플라스틱 관에 연결부와 로켓 머리를 꽂습니다. 연결부와 로켓 머리가 빠지지 않도록 테이프로 단단히 고정시켜주세요. 다음으로 날개 부위 스티커를 떼서 플라스틱 투명관의 끝부분에 잘 붙여줍니다. 다양한 꾸미기 스티커도 잘 떼서 원하는 곳에 멋지게 붙여주세요. 다음으로 노란색 로켓 발사대와 공기 호스를 연결부로 이어주세요. 이번에도 역시 분리가 되지 않도록 테이프로 단단히 고정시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기 호스와 페트병을 연결하면 허팝의 에어로켓 완성! 완성된 로켓을 넓은 야외에서 하늘 높이 발사해보세요. 페트병을 힘껏 밟으면 로켓이 날아갑니다. 오늘의 에어로켓 실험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실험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